<laughs> 와우. 예. 곤방아. 예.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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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C 데바데크 유저스? 어. 곤방아. 뭐야? 원래 일본인데 한국말 할 때 이렇게 말하잖아요. 아닌가? 아니 말고. 내가 들었던 건 그렇게 생각하던데.
우효 춘복훈 처덕으로 먹겠다요.
<clears throat>
WWWW.
아니, W가 뭔데? W가 뭐 키키키키 그런 개념인가?
그래 춘복훈 어디가서도 인사는 잘하라고 했어.
어우, 어반. 자기증명이다. 개빨라. 같이 숨어있어 그냥. 너 본 거 같은데 얘야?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옆으로 좀 더 가봐. 엉덩이 좀 치워봐. 나이스. 우리 루인 체크부터 할까? 우리 루인 체크부터, 루인 체크, 루인 체크, 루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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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인 체크, 루인, 루인. 있겠지. 예, 넣었으니까. 넣었으니까 무조건 루인 있겠지. 넣었는데 루인이 없는 건 말도 안 돼. 나이스. 한 대도 안 맞고 발전기 하나 켜버리기. 니가 따라다녀야겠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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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기증명 보너스 좋아요. 발전기 달달해요 지금. 근데 아이템을 여기서 내가 갈취를 하려면은 내 보라색 medikit을 줘야 되는데 얘가 만약에 노란 색깔 이상이야. 그럼 미션이 깨지는 거임? 어떻게 보면 내게 더 좋은 건데? 그것도 갈취로 쳐주시나요? 온다. 내가 당당하게 맞서 싸울게. 아니 발전기까지 터트리는데 혼신의 연기를 무시한단 말이야?
춘복쿵 리온에서 적응 초토 카포 있네.
내가 발전기까지 터트리고 혼신의 연기를 했는데 날 안 쫓아온다고? 전염성 끼네. 루인 터졌구나. 지푸라는 애인 것 같은데 얘?
아닌가? 너가 옷은 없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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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더 빠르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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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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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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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돌린다 이거. 무조건 돌린다 이거. 안 오네 일로. 오늘 3번 만났어요. 2시간 만에 3번이나 만났음. 샥샥. 일단 끄네. 시계 있으니까. 잘못 때렸다. 이 할애비를 왜 따라오는 거예요? 응? 이 할애비를 따라오면 어떡해요? 이 할애비는 발전기만 돌리고 나갈라 했는데 이 할애비를 따라오는 이유가 뭐예요? 어머나. 이 할애비를 열심히 따라와서 뭐 하려고 하는 거예요 도대체? 응? 너 천지까지 껴니? 그래. 데드하드. 너스가 딴 데 갔어요. 이거 할아버지 그 시끄러워 죽겠네. 응? 그 조용히 좀 해봐 할아버지. 와. 이 할아버지가 다시 어그로를 먹을 것 같아요. 싫어 덜했는데 큰일 났어요. 여기 형제예요. 아이고 혀를 다 해버렸네요. <laughs> 너스가 많이 화가 난 모양이에요. 지금 들러가봤자 늦었어요. 응? 이미 살렸다고. <clears throat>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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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하르비가 또 그래요. 응? 이게 말이 돼요? 괜찮. 아니, 원래 저기서 한 대 안 맞을 수 있는 건데 벽에 껴가지고. 이 하르비는 누가 구해줄 거라고 믿어요?
너스한테 벽쿵당한 할배.
그 치료 좀 해줘요. 예. 아주 그냥 우리 손녀들이 아주 그냥, 응? 힐을 잘해. 응, 좋아.
할배쿵 촛도 마테 이마 구하러 입구.
이건 길 막아주면 풀릴 것 같아요. 응. 봉쇄. 좋아요. 응. 그 아이템을 그 갈취를 해야 되는데 그 갈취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콜링이 없나 보네.
PK짱. 대바대 실력 부하 수고인의 물결표 하수구 데스까.
뭐? 하수구 데스까? 뭐 임마? 아이템 줘봐. 그거 아이템. 아이템 줘봐. 아이템. 나이스 갈취 성공. 우후후후. 우후. 우후후후. 어? 어. 아니 여기 착해 여기 애들?
미션 성공.
아니 애들 너무 착한데 여기? 아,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마워요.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아, 애들 너무 착해. 아니 좀 미안해. 이 정도면은 좀 많이 미안한데? 이 하레비 후레쉬 맛 좀 볼래? 응? 응? 아, 이 하레비 후레쉬 맛 좀 볼래?
안돼, 안돼. 절대 안돼. 일섭이요? 개꿀잼.
800쿤 인성화 도코데스까?
일섭 개꿀잼인데? 아, 너무 재밌어. 아씨, 한 번에 땡겼네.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저거.
800콩 인성화 20랭크 데스.
아니, 앉아다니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저거. 아니, 존재 자체가 웃기네 니아는. 반대문 따는구나. 나 왜 지풀해? 안 들어? 드는 게 좋을걸? 리커버리 채우고 문으로 기어가자. <clears throat> 이 하르비 기어간다. 응? 나 문으로 기어가? 응. 잼드님은 지금 너무 빨리 거는 거임이라 그래. 보여주나 길막? 보여주나? 일섭의 우정? 버린다 버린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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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니가 죽겠다. 데다드? 응, 없어. 응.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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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고마워요. 오씨. 아, 후레쉬 내 것도가 없어. 어잉씨. 아까 노는데 써가지고 씨. 힐 좀 해줘. 나 살리러 갈게.
오케이, 살렸어. 시계 없지 않나 근데 애들? 시계 없나 보다. 으이씨, 너스 개사기. 제발 칼찌, 제발 칼찌, 제발 칼찌. 하나, 둘, 셋, 넷, 넷. 왜 자꾸 쳐다봐, 기분 나쁘게? 아. <laughs> 자꾸 왜 그거 데리고 나가는데 자꾸 쳐다보냐고, 기분 나쁘게. 잠깐만, 니아가 PC 유저 아닌가? 다른 애들 다 콘솔이고 니아만 PC 유저였던 것 같은데. 뭐야, 나 20랭크 냈네? 응? 응?